광명시는 가리대와 설월리, 40동마을 등 소하동 일대의 개발 계획을 수립하고 개발 사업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올해 안에 개발 계획을 확정하고 내년 1월에 주민 의견 청취와 시 도시계획위원회의 자문을 거쳐 경기도에 승인을 신청할 예정입니다. 이후 경기도와의 업무 협조를 통해 2014년 8월 이전에 개발 제한구역 추가 해제와 개발 계획 승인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한편 시는 지난 6월 소하동 가리대 설월리 개발협의회를 구성하고 환지 방식의 사업을 결정한 바 있습니다. 16일 광명시립노인요양센터에서 어르신 생명지킴이 위촉식이 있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광명시 자살예방센터 이수명 팀장이 강사로 나서 관내 경로당 114곳에서 활동하게 될 어르신 생명지킴이 100명을 대상으로 생명지킴이 교육을 진행하고 생명지킴이 위촉장을 전달했습니다. 광명시는 외로움과 소외감, 경제적 어려움을 느끼는 등 자살 위기에 노출된 노인들을 발굴해 자살을 예방하는 어르신 생명지킴이를 2015년까지 3,500명 양성할 계획입니다.